담낭은 간 밑에 있는 작은 주머니로 담즙을 저장해 음식을 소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특히 기름진 음식을 소화할 때 꼭 필요하죠. 그런데 담낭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 몸은 미리 신호를 보냅니다. 오늘은 담낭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전조 증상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신호, 오른쪽 윗배 통증. 갈비뼈 아래 오른쪽이 갑자기 아프거나 등, 어깨까지 통증이 퍼진다면 담낭 문제일 수 있습니다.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은 뒤 통증이 심해진다면 담석이나 담낭염을 의심해야 합니다. 두 번째 신호, 소화불량과 구역질. 담낭이 제 역할을 못하면 기름진 음식을 잘 소화하지 못해요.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메스꺼움이나 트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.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니라 반복된다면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. 세 번째 신호, 황달 증상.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하고 소변색이 진해진다면 담낭에서 담즙이 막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 경우는 간 문제와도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담낭 건강에 좋은 음식들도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는 양배추, 당근, 토마토, 사과, 배, 오이, 호박, 두부 등이 있어요. 이 음식들은 담즙 분비를 도와 담낭 운동을 촉진하고 여러분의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지켜집니다.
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